안녕, 은지예요. 오늘은 키티 생일 파티 놀이를 할 거예요. 근데 오늘 무슨 날씨?
더운 날씨예요.
맞았어요. 햇빛이 쨍쨍. 더운 날씨예요. 이 부채를 준비했는데 부채 말고 선풍기랑 에어컨이랑 창문을 열면 그리고 부채를 사용하면 시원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이 되거나 봄이 되면은 짧은 옷을 입어야 해요. 그럼 지금부터 놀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덥네요. 그쵸? 여름에는 날씨가 더워요. 덥다. 오늘은 키티 생일이네. 그럼 키티 집으로 가야지. 랄랄랄라라 랄랄랄라. 키티야 안녕. 너 오늘 생일이지? 너도 나처럼 긴팔 안 입었고 짧은 팔 입었네. 앉아봐. 일단 내가 준비한 깜짝 선물이 있어. 여기 앉아봐. 일단은.
부채에 앉았다.
자, 이거를 이렇게 눌러주면 켜집니다.
반가워.
이렇게 전화, 메시지, 요리, 날씨, 운세, 고민 해결, 그리고 미녀와 야수, 신데렐라, 백설공주, 인어공주, 빨강모자, 엄지공주, 그리고 우랑각시, 사자와 생쥐, 욕심쟁이 강아지, 토끼와 거북이 라는 이야기들이 있고, 소리 작게, 소리 크게, 그리고 세라의 고백송이라는 노래가 있고, 내 짝꿍 야옹이 오늘은 생일 축하를 할 거고, 예쁜 반주, 효과음 피아노 건반. 그럼 생일 축하 노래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키티의 생일 축하합니다. 키티야 생일 축하해. 그러면은 이걸로 키티 생일 파티는 끝! 그리고 이제 키티와 은지는 집으로 갈게요. 치워주고 꺼줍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 바이바이.
딴딴딴딴딴. 그럼 키티는 빠이빠이 잘가. 둔두둔두둔 휘. <laughs> 아이 더워라. 아직도 덥네요. 밤이 됐어요. 컴컴한 밤. 근데도 더워요. 여름에는 밤에도 더운 날씨가 있기 때문에 잠잘 때 선풍기 틀고 이불을 덮고 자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은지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안녕! 다음에 또 봐요.